오늘 우리가 읽은 데살로니가 전서는 시기적으로는 대략 에이디 오십일 년경에 쓰여진 것으로 알려진 신약 성경에서는 첫 번째로 쓰여진 바울 서신입니다. 이 시기에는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후 이십 년 정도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예수님의 죽음과 또한 예수님의 부활 그리고 승천을 목격한 사람들이 생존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그들은 자기가 죽기 전에 예수님께서 반드시 재림하실 것이라고 믿, 믿었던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근데 정작 문제는 예수님의 재림이 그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지연되고 있다고 여겨지기 시작했다고 한 겁니다. 그러면서 그들 가운데 일찍 죽는 사람들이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그들이 실망하기 시작한 거죠. 예수님이 다시 재림할 것이라고 믿었는데 재림하기 이전에 그렇게 박해를 충분히 이겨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먼저 죽게 된다면, 그렇다면 예수님의 재림을 보지 못하는 것이 아닌가라고 하는 그 두려움 속에서 신앙이 흔들리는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고, 또 그 공동체 중에서는 재림에 관해서 의심하는 사람들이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러한 혼란을 겪고 있는 성도들을 위해서 바른 재림관과 종말관을 가르칠 목적으로 편지를 쓰게 되는데, 그 대표적인 것이 바로 데살로니가 편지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본문에 들어가기 앞서서 우선적으로 데살로니가 교회에 관해서 좀 잠시 살펴본다면, 이 교회는 사도 바울이 제이 차 전도 여행 때 설립한 그런 교회였습니다. 하지만 유대인의 아주 심각한, 아주 심한 간섭과 방, 그 방해로 인해서 사도 바울이 이 데살로니가를 떠나서 베레아로 내려갈 수밖에 없었죠. 그리고 남쪽으로 계속 이동해서 아덴을 거쳐서 고린도에 머물게 됐습니다. 근데 고린도에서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던 중에 이 데살로니가 교회가 어떻게 되었는지가 너무 궁금한 겁니다. 그래서 디모데를 시켜서 데살로니가의 형편을 좀 보고 와라, 그렇게 또 이야기를 하게 됐고, 그래서 디모데가 데살로니가 교회에 가서, 데살로니가 지방에 가서 그 교회 형편을 다 돌아본 다음에 다시 바울에게 돌아와서 데살로니가 교회 사정에 대해서 얘기하게 되죠. 그것을 듣고 난 다음에 쓴 편지가 바로 데살로니가 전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한 이제 시대적이고 상황적인 배경을 염두하고 좀 이 본서를 봐야지만 제대로 오늘 성경 말씀이 보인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일 장의 말씀을 본격적으로 살펴보는데 제가 이 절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성경 보세요.
우리가 너희 모두로 말미암아 하나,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할 때 너희를 기억함은 너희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했어요. 사도 바울이 본 서신을 쓸 당시에 데살로니가 교회는 설립된 지 불과 한 이 년 내지 삼 년밖에 안 된 신성교회였습니다. 역사가 아주 짧은 겁니다. 그런데 그 짧은 역사의 기간에도 불구하고 데살로니가 교회는 아주 하나님께 감사할 정도로 잘 자라나고 있었습니다. 특히 이 박해가 있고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교회로 잘 성장하고 있었습니다. 그 영적인 성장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칭찬하고 있는데 어떤 부분에서 칭찬합니까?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에 대해서 칭찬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믿음과 소망과 사랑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학자들의 연구에 의하면요, 당시 초대교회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던 단어 중에 하나가 바로 믿음과 소망과 사랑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믿음과 소망과 사랑, 이것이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될 아주 중요한 덕목으로 이해가 되던 그런 시대였는데, 바로 이런 가장 귀한 덕목 가운데에서 그들이 잘 자라나고 있다고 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 차원에서 우리가 생각해 본다면 이런 생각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한 신앙인을 바라볼 때, 혹은 한 교회를 바라볼 때 그 교회의 건강성이나 올바른 성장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어떤 것을 가장 먼저 덕목으로 두고 우리가 이야기하고 있을까 생각해 볼 필요가 있죠. 우리 한 교회를 바라볼 때 저 교회 잘 성장했다, 야, 성장하고 있는 교회다라고 할 때 우리는 자칫하면 어떤 생각하냐면 저 교회 교인 수가 얼마나 늘었는지, 얼마나 재정이 탄탄해졌는지, 그러한 외적인 모습들을 보고 그 교회의 이 성장의 정도를 판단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전에는 몇 명이었는데 몇 년 지나고 나니까 이 교회가 몇 명이 됐더라, 성장하고 있다라고 얘기하고, 재정이 탄탄해서 자립했더라, 그러면 그 교회는 성장한 교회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사도 바울의 관점은 거기 있지 않았다고 하는 겁니다. 사도 바울의 관점은 어디 있었냐면 이 교회의 믿음의 부분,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또 소망의 인내, 이런 면에서 바라볼 때, 아, 이 교회가 잘 성장하고 있구나, 하나님 보기에 아름다운 교회구나, 굳건한 교회구나, 그런 면을 보았다고 하는 것을 성경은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죠.
서로 간의 신앙을 판단할 때 혹은 신앙을 바라볼 때 우리의 판단 기준이 너무 지극히 세상적일 때가 있고요. 또한 지극히 자기중심적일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과 소망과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세상적인 것이 아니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해 주셔야지만 우리 마음속에 생겨날 수 있는 영적인 덕목이라는 것을 바라보게 되었을 때 우리가 언제나 사람들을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도록 우리 스스로도 준비되고 예비될 필요가 있다고 하는 것을 좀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자, 오늘 사도 바울이요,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바라보면서 우선적으로 믿음의 역사에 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믿음의 역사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부어주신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들의 삶에 일어난 복음의 역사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여러분? 믿음은 머릿속에 담겨진 지식이 아닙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그 삶을 하나님 뜻으로 바꿔가는 성령의 역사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에 부어, 믿음이 부어지게 되면 하나님이 드러나게 되고 하나님을 증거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내가요, 믿음이 있는 사람인가 없는 사람인가를 가장 쉽게 판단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나는 하나님을 증거하는 사람인가, 하나님을 드러나는 사람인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내 삶에 영적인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가를 바라보면 되는 겁니다. 바로 그 믿음의 역사에 관해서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믿음이 부어짐으로 말미암아 네 삶이 지금 변화되고 있느냐, 영적으로 어, 굳건해지고 있느냐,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고 있느냐. 일어나고 있다면 너는 지금 성장하고 있는 사람이다. 성장하고 있는 교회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사도 바울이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 믿음의 역사가 있는 자들에게 또 있는 교회에게 일어나는 현상 중에 하나가 사랑의 수고입니다. 당시, 당시 어, 데살로니가 교인들은요, 모진 박해에도 불구하고 가난하고 고통받는 사람들을 잘 도왔다고 합니다. 그리고 복음 전파에 힘쓰던 그런 교회였다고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 믿게 되면 수고하는 삶을 사는 것이 마땅합니다. 여기서 수고하다고 하는 것은 우리나라 말로 조금 더 이해되는 표현을 한다면 노동한다는 말이에요. 노동한다는 말이에요. 여러분, 노동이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어떤 대가가 주어졌을 때 하는 것이 노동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오늘 우리가 세상의 대가가 아니라 성령께서 주시는 은혜의 그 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수고하는 자가 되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축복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겁니다. 예수를 믿고 나고 나니까 그냥 발편이, 발 뻗고 편히 누워있는 삶이 아니라 내가 주님을 위해서 어떻게 일해야 될까? 조금이라도 내가 주님을 위해서 수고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이 바로 헌신된 믿음의 사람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하다 보면요, 좀 오래 하다 보면 어, 이제 새롭게 신앙생활하는 사람들, 야, 당신이 일을 하고 나는 오랫동안 일했으니까 좀 뒤로 빠져서 좀 쉬겠다라고 말하는데, 여러분, 그거는 바람직한 자세는 아닌 것 같습니다. 주님 주신 나날까지 끝까지 사랑의 수고를 하는 것, 십자가의 사랑에 관한 수고를 하는 삶이 마땅한 삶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대인관계로서 부어진 그런 삶이 아니라 뭡니까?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 속에서 주어진 삶이기 때문에 마지막 하루가 남았다 할지라도 주님의 사랑에 힘입어서 하는 그 사랑의 수고를 하는 삶이 마땅한 삶이다 라고 하는 것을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이요, 또 칭찬을 하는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다, 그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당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시는 날을 바라보면서 모든 어려움을 참아냈습니다. 여러분, 소망이 있는 자는 인내할 수 있는 겁니다. 소망이 있는 자들은 어떠한 박해와 고통에서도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이 참아낼 수 있었던 것이 뭡니까? 그들에게 재림에 대한 소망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날 우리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에 대한 소망, 예수님이 함께 하신다는 그 천국에 대한 소망이 우리 마음속에 자리를 온전히 잡고 있으면 우리는 현실의 고통을 인내해낼 수 있습니다. 바로 그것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인내로 번역된 헬라어 히포모네스라는 말은 사실은 그냥 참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인 인내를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적극적으로 참아내겠다는 겁니다. 피동적으로 그냥 주어지니까 어쩔 수 없이 참는 것이 아니라 내가 예수님에게 힘입어서, 내가 그리스도를 믿는 천국의 소망에 힘입어서 어떠한 일도 적극적으로 참아내겠습니다라고 하는 그러한 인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성령께서 함께 하시면요, 이러한 인내가 우리 마음속에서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바로 그것을 오 절 말씀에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우리 오 절 말씀은 함께 더불어 읽어볼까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는 우리 복음이 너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임이라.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를 위하여 어떤 사람이 된 것은 너희가 아는 바와 같으니라 했어요. 여러분, 우리가 복음의 사람이 된 것이 뭐 단순히 말이나 글 때문이겠습니까? 우리가 누군가에게 논리적으로 설득당해서 예수를 믿게 됐습니까? 그렇지 않은 거죠. 분명히 사람의 계기가 된 것은 분명하지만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통해서 우리에게 복음을 듣게 하시고 그리고 성령으로 말미암아 예수를 믿게 하셨다고 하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바로 그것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복음으로 말미암아 변화된 삶을 살게 된 것은 말 때문이 아니라 뭡니까? 성령의 능력, 성령의 확신으로 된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달아야 된다. 그것이 중점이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다른 말로 뭡니까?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어떠한 어려움도 이겨내면서 주님 붙들고 살아갈 수 있는 것이지 다른 데서 이유를 찾을 수 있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예수님 믿게 되면요, 성령이 우리를 지키십니다. 또한 성령이 우리를 보호하실 뿐만 아니라 어떠한 고난도 참을 수 있도록 이끄시는 역사 가운데 우리를 초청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바로 그런 성령의 역사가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에게 어떤 영향력이 있을 수 있는 겁니다. 영적인 영향력이 있을 수 있는 겁니다. 자, 육 절과 칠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성경 보세요, 여러분. 또 너희는 많은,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으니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했어요. 여러분, 어, 이민사에 와서 어려움들 많이 우리가 겪을 수 있는데 그 어려움들 속에서 우리가 흔들리지 않을 수 있었던 유일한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령으로 우리 마음에 함께 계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로 성령의 기쁨으로 우리가 말씀을 받게 하시고 이를 통해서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 예수님을 본받는 삶을 살아가게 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힘이 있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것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함께 하시는 그 삶을 살았기 때문에 너희들의 삶이 아가야와, 아가야와 어, 마게도냐 사람들에게 믿음의 본이 되고 다른 사람들에게도 믿음의 본이 되었던 것이다라고 하는 것을 사도 바울이 확인해주고 있는 것이죠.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어려움 속에서 주님 붙들며 살아가는 그 삶이 우리 스스로는 야, 내가 이게 어려움이 항상 이게 끝나지 않을까라고 하는 그런 때론 고통의 이 고백이 있을 수 있지만, 여러분, 하나님이 그 우리 인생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증거하게 하신다고 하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여러분. 우리가 통로입니다. 모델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고통들이요, 그냥 썩어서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겐 야, 저렇게 고통이 있을지라도 하나님 붙들면서 이겨나는 삶을 바라보게 되면서 하나님은 살아계시구나, 예수님이 우리를 도와주시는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된다고 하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되는 겁니다. 그냥 아무것도 걱정 없이 성공하는 삶이 아니라 고난 속에서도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이겨내는 삶 자체가 능력 있는 삶이요 위력 있는 삶이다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고, 그런 믿음의 소문이 어떻게 된다고요? 오늘 본문에서는 각처로 퍼진다고 말하고 있는데, 여러분, 우리의 영적 믿음의 소문은 각처로 퍼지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 그것을 성경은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제가 구 절과 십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말씀 또 보세요.
그들이 우리에 대하여 스스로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너희 가운데 들어갔는지와 너희가 어떻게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는지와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그의 아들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것을 너희가 어떻게 기다리는지를 말하니 이는 장래의 노하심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예수시니라 했어요. 이 말씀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어떻게 복음을 믿게 되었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야기하면서, 그러니까 그것이 사도 바울과 사도 바울의 일행 때문이었음을 얘기하고 있으면서 그 핵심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 모든 역사의, 복음의 역사의 핵심이 뭡니까? 장래의 노하심에서 우리를 구원하신, 건지신 예수 그리스도 때문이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 돌아와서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는 그 삶, 그 삶의 중심에 누가 있다고 말하는 겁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있다고 하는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어떠한 삶이 있더라도, 어떠한 고통이 있더라도 우리가 그 고통을 이겨내고 살아갈 수 있는 그 유일한 이유는 어디서 찾을 수 있다고 하는 겁니까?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찾을 수 있다고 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보다 귀한 분 없고 예수님만으로 살아가는 삶, 그것이 바른 삶이고 으뜸의 삶이고 온전한 삶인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해 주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신앙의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가 함께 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확신이 있을 때 우리는 흔들리지 않는 사역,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믿음 가운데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우리를 주의 전으로 부르셨습니다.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겪고 있는 고민이 있었습니다. 또 고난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삶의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가 함께 하셨기 때문에 그들은 모든 박해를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믿음과 사랑과 또한 소망의 삶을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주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우리의 그냥 눈에 보이는 상황으로 우리의 상황들을 평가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우리 심령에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어, 이겨내며 또한 승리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백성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아버지여, 성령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과의 영적인 교통이 있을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